네, 여기가 삼 단지의 메인 스트리트고요. 여기가 커뮤니티가 있는 공간입니다. 수영장은 이 단지에만 있고요. 여기에 사우나하고 골프장, 그 다음에 어린이가 놀 수 있는 곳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 데크를 통해 가지고 올라가서 여기 삼백육 동, 삼백칠 동, 삼백십 동 이렇게 위에 올라가는 구조로 돼 있고요. 여기가 메인 도로인데요. 이렇게 일, 일, 일로 쭉 가로질러 가면 이제 이 단지, 일 단지 이렇게 갈 수 있는 길이 쭉 나옵니다. 이런 잉여 공간들도 하나하나 봐. 와, 진짜 이거 보십시오.
잘 만들어놨네.
내가 영상 안 찍을래도 안 찍을 수가 없게 해놨어요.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렇게 누워서 놀 수 있는 공간, 이런 거 애들 막 기가 막히게 좋아할 텐데 이거 봐라. 야, 이 단지로 들어왔습니다. 고급화 돼 있다 보니까 주차장도 그냥 안 들어갑니다. 고급 쪽으로 들어갑니다. <laughs> 뭐 아까 단지 봤는데 아까 다른 단지 보면 불빛도 막 쏴주더라고요. 아, 정말 좋더라고요. 여기 일, 이, 삼 단지 공통적으로 이렇게 메인 스트리트에서 왼쪽에는 커뮤니티, 오른쪽에는 이제 또 조경으로 이렇게 이어지더라고요.
이 단지가 이제 이 커뮤니티가 제일 최강이라면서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 단지는 조경보다는 커뮤니티 위주로 제가 보러 가겠습니다. 형님 원래 본업이 뭐, 뭐 있지 않습니까?
<laughs> 본업이 이제 목욕탕을 운영하고 있죠.
<laughs> 목욕탕을 운영하시는데 여기 래미안포레스티지 목욕탕 보면 형님 진짜 너무 실망할 것 같아요. 짜증날 것 같아요. 고급 <laughs> 어제 호텔이 따로 없습니다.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이런 목욕탕 때문에 <laughs> 일단 나중에
<laughs> 어린이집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미끄럼을 타고 내려오는, 네, 이제 클럽 래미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커뮤니티 깜짝 놀라실 겁니다. 커뮤니티에 들어왔는데 커뮤니티도 고급화 돼 있어서 이렇게 금줄부터 해서 막 고급스럽습니다. 여기 이제 남자 사우나하고 수영장이 이어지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인식을 하고 나중에 들어가겠죠. 신발 사물함부터 고급집니다.
역시 최신식 사물함이네.
예, 이거 보십시오. 끝났다, 끝났어. 사물함 봐라. 와, 이야,
진짜 호텔 사우나 사우나급이네.
진짜 완전 호텔 사우나급이에요. 고급화 돼 있으니까 진짜 장난 아니에요. 거울도 엄청 크고 뒤에 불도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게 진짜 고급스럽다. 이거 봐라. 와, 이야, 씨. 이게 커뮤니티다. 아, 진짜
어, 머리 여기는 머리 말리고 이게 파우더 룸.
머리 말리고 할 수 있는 송풍기 놔두고 하는 공간 맞죠?
음.
형님 머리 좀 심각해 보이는데요.
아, 나를 나를 찍지 마라. 나 지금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목욕탕인데 냉탕 하나, 온탕 하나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 앉아서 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있고요. 안에마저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해놨습니다. 할 말이 없다. 그리고 여기는 사우나, 편백 사우나입니다. 편백 향이 나오는 사우나. 그것도 생각보다 큽니다. 편백 향이 지금 막 장난 아니다. 직이죠.
좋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수영장입니다. 예, 사우나하고 바로 연결이 되는데요. 수영장이 물도 채 않았어요. 레인이 네 개나 있습니다. 안에 못 가게 되는데 여기 저기 안쪽에 공간도 되게 넓어요. 그래서 진짜 수영장이랑 사우나가 바로 연결되는 이 단지입니다. 정말 직입니다.
우와.
다들 진짜 보시는 분들이 다들 입주민이시겠지만 자기 집인데 이렇게 좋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와와 합니다. 오시는 분들마다.
제가 목욕탕 하는 입장에서 아파트가 이렇게 사우나 시설 잘 만들면 주변 목욕탕 다 망합니다. <laughs>
근데 이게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똑같이 목욕탕이 똑같이 이렇게 있어요. 아, 대단하죠.
탕하고 사우나 개수는 좀 작은데 그 외에는 진짜 최상급 사우나 뭐 인테리어를 해놨네요.
네, 맞죠. 그리고 이게 단지별로 다 있으니까 뭐 한 거의 뭐 천삼백 세대 정도씩 나눠져 있으니까 천삼백 세대에서 이렇게 나눠 쓰는 거니까.
음.
제가 장절래미안 살 때도 이 정도 규모였거든요. 근데 뭐 사람이 많긴 했지만 좁진 않았어요. 근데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여기가 이제 골프장이고요. 골프장도 고급화가 돼가 있어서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스크린 또 안에 크다. 아, 지긴다, 지긴다 진짜. 이거 뭐 그리고 퍼팅 시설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지디알, 이거 비싼 건데, 비싼 건데 이거 타석이 한 열 개나 되는 것 같습니다.
관리만 잘하면
열 개 넘네요. 와, 진짜
요즘 이런 게 참 좋은 게 요즘 세대는 자기 시간이 가장 중요한 사- 시대 아닙니까? 근데 단지 내 커뮤니티가 이 정도로 잘 돼 있으면 굳이 밖에 이동할 시간 필요 없이 안에서 운동이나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게 진짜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나갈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커뮤니티가 이 정도까지 고급화가 잘 돼 있으면 진짜 커뮤니티 때문에도 오고 싶어지거든요. 하, 이 커뮤니티는 헬스장은 아직 들어오진 않았지만 정말 크고요. 그 다음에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있습니다. 한번 보러 갈게요. 여기도 성, 성큰 형식으로 남는 공간인데도 이렇게 또 조경을 다 해놨어요. 이것도 단지별로 다, 다 좀 분위기가 다르던데, 컨셉이 다르던데, 여기도 마저도 그냥 허투루 안 썼습니다. 틈새 틈새가 다 고급화가 진짜 너무 심하게 돼 있어요.
아직 사전점검인데도 하자 같은 게 별로 크게 안 보인다는 게 깔끔하네요.
그래, 맞죠. 그리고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휴게 공간도 이렇게 있고요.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클럽 래미안으로 들어오면 이 바로 오른쪽 입구가 여기 헬스장이 될 텐데요. 헬스장도 되게 큽니다. 되게 큰, 크고 그냥 막 좋다는 말밖에 안 납니다. 여기도 거울 일부러 딱 해놨어.